네, 오늘은 신각 아일린을 이용한 결투장 덱 준비했습니다. 가보도록 하시죠. Go go. 자, 아일린 칠십 강 몇강 장인분 아이디죠. 장비는 상적증의 상저의 반격, 각성 권능의 중날, 반격, 약공, 상저. 잠재는 약공의 공증의 반격이죠. 자, 전체적인 덱은 이렇습니다. 약간 특이한데요. 뒷줄에 아일린 주다스, 앞줄에는 로지, 파이, 연이고요. 패슨 불안분호, 신화스킬은 나락이죠. 나머지 정도 세팅 간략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주다스 육십 강이고요. 장비, 잠재. 자, 다음은 연이 육십 강, 장비, 잠재. 자, 다음 파이 이십이 강, 장비, 잠재. 마지막 로지 오십팔 강이고요. 장비, 잠재가 되겠습니다. 자, 어떤 덱일지 결투장 가보도록 하시죠. 자, 시작합니다. 일단은 연이 선타로 출발하고요. 와, 상대 주다스 맥강이네요. 오, 그리고 상대 스킬. 아일린이 데미지도 나오고요. 그리고 상태 이상까지 거는 거기 때문에 약간 좀 특이하긴 합니다. 와, 로지 녹았네요. 공격 치면서 체력 깎긴 했는데 못 잡았고요. 자, 연쇄공격 보면서 후방 잡을 수 있을지. 주다스를 제거해야 됩니다. 일단 주다스가 주다스를 잡았고요. 한 번 더. 좋고. 일단 메인 딜러는 주다스예요. 어, 근데 이제 후방 캐리는 아일린이 약간 좀비가 돼서 하는 약간 그런 덱인 것 같은데. 자, 나랑 맞고 추이까지 맞고요. 좀 위험해요, 주다스. 자, 주다스 생존이 안 좋습니다. 어려워요, 생존하기가. 아, 자, 근데 살긴 했어요. 일단 아일린이 반격. 요우, 감정 걸었고요. 좋아, 나라. 쉬, 자, 스킬이 약간 좀, 네. 오, 아일린 쓰네요. 바로 이 스킬. 아일린 후방에 있으면 스킬 쓰고 속공까지 확정이죠. 와, 데미지도 셉니다. 겔두도 맥강인데요. 일단 파이까지 무너뜨렸고. 자, 겔리 맥강이에요, 상대. 우리 만능형 네 명. 야, 녹아요. 자, 로즈 끝났고요. 삼만능형. 반각 있고, 데미지가 대굴. 빠 나오네요. 자, 부활하면 평타 치고 한 번 더 가능하나? 한 번 더 가능해요. 야, 이게 아일린 효과. 어, 주다스도 스킬 이후 속공이 가능한 점 상당히 좋은데요. 속공, 와, 효과공격으로 나가면, 야, 십이만. 오, 이렇게 이기네. 좋아요. 자, 이번 상대는 마덱이네요. 연이, 프레이야, 레기네이프. 프레이야, 레기네이프가 맥강입니다. 자, 수면 좋구요. 프레이야 수면, 어, 연이 수면. 자, 연이를 잡질 못했네.
자, 상대, 어, 스킬. 야, 알린 녹아요. 어우. 자, 주다스가 스킬 써주면 각성 스킬까지도 어, 쓸 수 있겠죠. 죽지 않는다면. 네, 체력 회복하고. 와, 프레야 일어났어요. 반격 맞고. 야, 죽어요. 프레야한테 굉장히 약한 모습. 주다스, 칙, 나라까지. 야, 이거 연희까지 죽으면 이거 가능할까? 상대도 많이 빠지긴 했습니다. 알린 좀비 아닌 상태에서. 근데 상대 연희도 아직 있고요. 야, 뭐야 이거 quadra kill 나와버리네. 추가 속공. 어, 마덱 좋은데요. 주다스보다 마덱이 더 빡세네. 쉬, 네, 통감하고 파이 역시 국룰. 자, 국룰 파이 시작합니다. 일단 상대가 턴감만 안 쓰면 알린 캐리는 할 수 있거든요. 좀비 캐리도 가능해서. 하지만 바로 턴감 쓰죠. 진문까지. 상대 프레야 있어서 반격 안 나갈 확률도 높고요. 알린 안 나가네. 위기입니다. 나락. 자, 오, 요거 건다면 기회가 올 수도 있긴 한데요. 과연 볼 수 있나요? 이야, 오 상태 이상. 자, 알린 지금 일 턴 남은 상황. 스킬. 알린이 죽는 게 이득이야. 죽고 로지로 살리는 게. 와, 데미지 나옵니다. 뒷줄. 와, 뒷줄 테러했네. 난리 났고요. 프레이 없기 때문에 반격도 약간 기대할 수 있고, 상대 나락 전에 각성 스킬까지도 한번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누구, 와, 알린이 쓰네요. 이거 이득입니다. 네, 알린이 이제 죽기 때문에 어, 로지 각성 스킬 먼저 썼으면 개손해봤죠? 일단 나락고 죽은 이후에 상대 파이 스킬, 저거엔 절대 안 죽죠, 우리가. 상대 파이 지금 날개도 없기 때문에 데미지는 약할 거로 예상되고, 그러면은 바로 와, 다 살립니다. 로지. 야, 알린이 캐리가 되네. 요즘 좀 통감이 좀 부족해요, 솔직히. 네, 불기둥을 안 쓰면 좀비도 잡기가 힘들고. 나락 있긴 한데 나락은 이 턴감이라. 자, 일단 일어나서 연희가 평타 한 번 더 평타 쳐주면서 마덱저. 어우, 간신히 이깁니다. 자, 이번에는 테오덱이네요. 떡상했죠? 테오도 일 테오입니다. 각성용 유일하게 딜러. 와, 수면 앞줄만 다 걸리면 뒷줄 신나서 스킬 쓰죠. 주다스 삭제 됩니다. 이런 경기가 많아요. 그래서 주다스가 초반에 스킬 안 쓰면 죽는 경우 딱 그런 경우고요. 연희 바로 스킬. 연희 스킬은 무조건 이득. 추가 속공까지 나가고요. 네, 테오를 잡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잡지 못했네. 야, 근데 테오 옵니다. 각성 스킬까지 칙 하고 불기둥 다 죽어요. 이거 맞으면. <laughs> 격풍참.
야, 개사기. 어우, 꼬드라킬. 자, 부활해서 일단 나락 이후에, 와, 아일린 썰리네요. 아쉬운데. 자, 아일린 초가타 맞아서 취. 지금 좀비가 됐는데요. 일단 스킬. 상대 턴가, 상대 또 불기둥이라 이게 아일린 캐리가 약간 힘들긴 하거든요. 일단 속공 치고 상태 이상을 걸려요. 와, 걸고. 자, 로지 스킬 이걸로 일단 잘 한 번 더 잡아내야 한 번 더 스킬 가능한데. 야, 잘 잡았죠. 이러면은 펜리르가 스킬, 네, 일어났네. 띠용. 자, 나락 이후 아, 아일린 아래 스킬 쓰면 이거 게임 이겼습니다. 로지 아래 스킬도 괜찮고요. 아, 근데 로지 각성 스킬인데. 아, 야, 그래도 묶어놨어요, 아일린이. 와, 이거 뭐지? 와, 만능덱이 약간 뜨다 보니까 그 속에서 아일린이 또 역할을 또 많이 해주고, 이분 또 아일린 장인이죠. 영광이 잘 돼 있어서 또 엄청 좋습니다. 야, 이거 잡았네요. 아일린 상태 이상으로. 자, 마지막까지 아일린이, 아일린 또 턴감도 있, 있고요. 버프 제거도 있어서 util도 좋습니다. 마무리해줍니다. 자, 가장 흔한데 국민덱이죠. 주다스 연희덱. 자, 연희를 일단은 네, 잡고요. 주다스 한번 때려주고 항상 이렇게 출발이죠. 자, 우리 주다스 맞으면 안됩니다. 사인기 오 번짜리 오는 경우 있거든요. 아우, 딱 지금 이런 경우죠. 그러면은 연희가 반격해주고 야무진 스킬 안 왔으면 어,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와, 이거 뒤로 갔는데, 네. 오, 야, 속공이 나가면서 우와, 앞줄 감전 두 명 걸었고 스파이크 빼고요. 통감 이후 나라. 와, 아니 진짜 좋은데? 아니 이게 뭐 사람들은 뭐 약팔이다 해가지고 약간 그런 얘기가 있던데 직접 해보면은 네, 좋은 거 알 수 있습니다. 아일린 물몸이긴 해요. 근데 어차피 지금은 다 물몸이에요. 예, 죽창 메타기 때문에. 그래서 권능으로 한번 버티고 어, 좀비로 후반 생존까지 여러가지 상태 이상과 뭐 강력한 스킬 어, 이런 것들은 덤이고요. 자, 와, 데미지 세네 진짜. 또 속공부여가 이거 큽니다. 후방 스킬 쓰고 속공부여. 자, 지금은 자리가 바뀌었고요. 로지가 스킬. 자, 스파이크 잡았죠? 평타 치면서, 아, 평타 데미지. 아, 일단 갤리 잡지를 못했는데. 자, 턴감. 나락 이후에 부활 결정 한번 부여 가능할 것 같은데요. 어, 셉니다. 알린 버텼고, 반격. 오씨. 이게 원래 데미지가 약하면 이런 게 안 나오는데, 알린이 맥강이니까. 확실히 영웅은 맥강을 찍고 봐야 되네요. 맥강 찍으면 고민은 없습니다.
자, 부활 결정까지 부여. 상대는 스킬 쓰겠죠. 나락 이후에. 와, 이 겔두가 좀 세 보이는데. 좀 많이 달던데요. 어우, 이야, 진짜 세네. 자, 이제 해야죠. 주다스. 진짜 주다스 하는 거 없습니다, 요즘에. 연희가 더 사기인 것 같아. 자, 연쇄 공격 그래도 꼽아주면서 마무리 해줍니다. 자, 이번에는 레기네이프 있는 덱이네요. 레기네이프 주다스 같이 쓰는데 앞전에 연이 있었는데 연이 죽었고. 자, 요즘 레긴이 또 은근슬쩍 많이 나오더라고요. 상대해보죠. 위압이 없으면 체력 변경이 한번 돼서 레긴 생존이 생각보다 좋습니다. 그리고 반격에 뭐 이런 것들도 나쁘지 않고. 자, 아일린 알에스케이부터 먼저. 좋아요. 위압 뺐죠. 한 대 맞고는 안 죽겠지. 와, 엄청 세네. 권능 효과로 살았고요. 와, 감전. 취. 자, 근데 주다스 상태이상 안 걸렸습니다. 스킬 쓸 수 있어요. 이야, 이거 큰일 났는데. 방금 아일린 권능 효과 빠졌기 때문에 연쇄 공격 무조건이고요. 약간 아일린 약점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 이러면 약한 물몸. 뭐 다 물몸이긴 해. 연이 죽었고요. 주다스 죽고요. 이러면 오, 주다스 살았네. 오? 이거 보여주나 드디어? 나랑 보여주나요? 취까지? 자, 보여주는 느낌인데요. 이거 한 대 때리면 다 잡을 수 있습니다. 와, 보여주네요. 자, 평타까지. 아, 아일린 후방속공 개꿀. 아, 이 후방속공 진짜 좋네. 연쇄보다 어떻게 보면 더 좋은 것 같은데. 자, 반격 치면서 타격해주고요. 상태에서 안 걸리더라도 일단 때려주는 거 크죠. 그렇게 해놓고 바로 각성 스킬 각개감 태굴빡 때려주면서 와, 이거 이깁니다. 자, 이제 막판 가볼게요. 막판 돌리다 보니 레전드 왔습니다. 자, 연이 평평 치고, 아, 연이 못 잡았네, 까비. 상대 연이 스킬. 자, 반격으로 바로 잡아야 됩니다. 아니면 좀 골치 아파요. 반격으로 바로 그냥 한 번에, 그렇죠. 어, 이러면 출발 좋고. 오 대 사. 스킬이 안 좋네요. 네, 로지 스킬. 앞줄 레긴이 있는데 쉬 하고 날아. 자, 옵니다. 이야, 바로 연쇄. 이거 될 것 같은데. 위험해요. 어, 위험해요. 다 죽어요.
오늘 상대 억압이 아닌 것 같은데. 어, 이거 사는데요? 억압 아니네. 와, 근데 속공이 나가면서 죽습니다. 아일린 할 수 있을까? 좀 힘들어 보이는데. 취. 자, 거기다 또 로지 스킬. 이러면 로지 각성 스킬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요. 하지만 각개감 되면서 각성 스킬은 안되고, 아일린 스킬 쓰기 딱 좋은 상황이긴 하네. 네, 아래 스킬부터 가보죠. 이야, 세요, 세요, 세요. 엄청 세네. 자, 속공 나가면 레긴 잡을 수 있어요. 야, 셉니다. 상태 이상까지 걸어주고요. 야, 이걸 이긴다고? 자, 근데 상대가 지금, 네, 억압이 아니면 부활 가능성도 높아요. 이거 봐야 됩니다. 와, 아일린. 아일린 진짜 좋네. 저 평타 평타 이번에 죽으면, 야, 일어나자마자 바로 스킬 맞아요. 와우, 왠지 부활이 있을 것 같더라고. 바로 꼽아요. 걸려요. 야, 얘 진짜 좋은데? 만능형에, 요, 이거 뭐 다 갖추고 있네. 야, 이거 진짜 좋은데요, 이거? 아! 네, 띠용. 네. 자, 나라까지. 어. 네. 야, 이 덱 미쳤어요. 자, 오늘은 새로운 매즈 덱을 가지고 결정 진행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안녕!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